뭐 드세요?
다음에 사주는 거예요?
아, 제가 flex.
아, 비싼 거 먹을걸. 까비. 아, 아 flex는 천원, 천오백짜리 flex는 좀, 아, 어디 가요?
저희 일하다가 이제 좀 날씨도 좋고 하니까 산책?
한가해요?
아니요, 바쁜데 쉬면서 해야죠.
일할 거 개 많은데? 아, 저기 의자 있네. 저기 잠깐 앉아서 쉽시다.
네. 짠.
짠?
<laughs>
짠은 좀. 요즘 중국 구매대행 잘 되고 있어요?
중국 구매대행 잘 하고 있죠.
매출 얼마 나와요? 순수익.
순수익?
매출은 안 궁금해.
<laughs> 왜 궁금해 주세요?
아, 매출 이제 지겨워.
<laughs>
매출 뭐 일억 뭐 나와봐야 뭐 순수익 뭐 십 퍼센트 나오면 의미 없잖아요.
아, 인정. 어, 지금 저번 달 기준으로 전 직장 월급의 두 배 조금 넘어요.
두 배. 그러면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첫 달? 한 뭐 한두 달 됐을 때랑 비교하면은 어느 정도?
음. 이제 첫 달 순수익이 백만 원 정도 나왔었는데 이제 두 번째 달에는 그 두 배, 두 배씩 성장해가지고 계산해보지 마세요.
그럼 계산해보면 어, 그럼 많이 버네요.
<laughs>
나보다 많이 버는 것 같은데?
아, 아니에요. 또 영혼 없잖아.
부럽다. 그럼 전, 그럼, <laughs> 그럼 전 직장이 원래 그 교사였잖아요. 그쵸?
그쵸, 교사였죠.
방학도 있고, 칼퇴하고.
방학 있고 어, 네 시 반 칼퇴하고.
네. 그리고 방학 때마다 해외여행 놀러 가고, 그쵸?
<laughs>
굳이 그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구매 대행을 하기 시작했어요? 솔직히 엄청 고민했을 것 같아요, 저 같으면.
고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후회하진 않아요.
그쵸?
고민 많이 하고 나오기도 했고.
어떤 이유 때문에 후회를 안 하게 됐어요? 요거 때문에?
<laughs> 수익
근데 단순히 요거 때문에 그만두고 구매 대행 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.
아, 그쵸. 그건 아닌데 교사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점도 분명 있었으니까 이제 고민 많이 하고 나오기도 했고, 제가 원래 새로운 거 배우고 도전하는 거 좋아하는 성격이기도 해가지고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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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하던 일만 하고 살기에는 좀 답답했다.
그쵸. 하루라도 젊을 때 새로운 거 한번 해보자 하고 나왔어요.
음. 어쨌든 지금 나와서 이거는 잘 벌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기존 직장에서 알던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궁금해 할 것 같은데 많이 뭐, 뭐 알려달라거나 이러진 않아요?
많이, 예. 어, 주변에서 일단 아는 분들은 살짝 부러워하기도 하고, 지금 한 명 퇴사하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제가 알려주면서 매출 올리는 거 도와주고 있긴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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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알려준 지 얼마나 됐어요?
지금 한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
한두 달?
음.
한두 달. 그럼 실제로 지금 하고 있어요?
네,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부업으로.
부업으로 시작해가지고
아, 그러면은 그분은 어느 정도 지금?
지금 두 달 좀 안 됐는데 부업으로 하는 거 치고 그래도 잘하고 있어가지고 매출 천 조금 안 되게.
음, 천 조금 안 되게.
네.
저도 좀 알려주면 안 돼요?
<laughs> 이미 잘하고 계시잖아요.
<laughs> 저도 중국 요새 aliexpress 말고는 안 한 지 좀 돼가지고.
<laughs> 이제 그러면 제가 중국 알려드리고 제가 유럽 배워보는 거 어때요?
어? 콜? 성사.
그러면 재능 기부 서로 하는 걸로 하고 새로 도전하는 시장 매출 또 목표 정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근데 원래 유럽 쪽 하고 싶어 했어요?
그쵸. 이제 중국 매출 조금씩 오르고 있으니까 이거 안정화시키면서 다른 수익 파이프라인 늘리고 싶어서 유럽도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려고.
음. 음. 근데 하면은 할 자신 있어요? 약간 성격이 달라가지고.
아유, 당연히.
자신감 완전 뿜뿜이네. 근데 원래 이렇게 본인이 뭘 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이 넘쳤어요?
<laughs> 갑자기요?
아, 그냥 궁금해서.
자신감? 그래도 초반에 리스크가 적은 사업인 편이잖아요, 구매대행이. 그래서 부담감이 조금 없기도 하고 중국으로 구매대행 시장을 경험을 해봤으니까 유럽을 더 쉽게 도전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 기본 방향은 비슷하니까 아이템만 조금 다를 뿐 그게 맞긴 해요. 저도 처음에 미국, 유럽 그리고 중국까지 할 때 사실 딱히 어려울 게 없었거든요.
음.
배우면 금방 해요, 솔직히. 그러면 중국 하면서 뭐 유럽도 하고 그다음에 또 중국 하시는 분들은 오이엠 뭐 브랜딩 이런 것도 많이 하는데 뭐 그것까지 할 계획이에요?
어, 네. 사입도 이번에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
음, 어떤 카테고리 하는지 살짝.
지금 시장조사 중이긴 한데 생각해둔 거는 생활용품 쪽 해보려고.
생활용품. 음, 근데 생활용품 엄- 경쟁 엄청 심하잖아요.
경쟁 심하긴 한데 그래도 잘 알아보고 해야죠.
음, 그럼 마케팅 엄청 빡세게 배워서 돌려야 되잖아요, 그렇죠? 마케팅 할 줄 알아요?
이제 새로 배우고 도전하는 거죠.
음, 근데 젊을 때 조금이라도 뭐 더 배워두면은 좋기도 하고, 마케팅 같은 경우는 진짜 어느 정도만 배워두면은 뭘 하더라도 온라인상에서 쓸 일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. 네, 그래서 배워두면 좋아요. 그러니까 이왕 이 구매대행 사업에 도전했잖아요. 그럼 올해 뭐 특별히 목표나 이런 거 있어요?
올해 구매대행 중국 잘 하는 거 유지하고 브랜딩도 같이 해보고 이제 유럽 구매대행 시작하면서 파이프라인 하나 늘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올해 안에 집 사는 거 목표.
오, 집 사는 거, 집 중요하죠. 사실 올해 집 사는 게 제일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내년 되면은 이게 백 퍼센트 맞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계속 오를 것 같아서 제 느낌에는 그래서 올해 사는 게 좋기는 한데, 그럼 돈 많이 벌어야 되겠네요, 그렇죠?
응. 저 많이 벌어야죠.
특별히 봐둔 지역이 있어요?
받은 지역 이제 여기 근처에 한강 제 꿈이에요.
마곡?
<laughs>
아, 여기? 여기 막 십억씩 하는데 <laughs> 밤새서 일해야겠는데? 각오 돼 있어요?
일단 목표는 커야 되니까.
아, 오백 해야 되니까.
커야.
집 사고 난 다음에 뭐 앞으로 나는 이런 일도 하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어요? 제가 뭐 살짝 뭐 봤을 때는 약간 관종기도 좀 있어 보여서
어, 누가요? 누가요? 저 없어요. <laughs>
그래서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도 뭐 혹시나 관심이 있나 해서.
유튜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긴 한데 지금 하는 사업이랑 이제 일상생활 성장하는 과정 한번 담아보고 싶기는 해요.
그럼 집 사는 것도 같이 과정 올려서 예, 공유하고.
그쵸? 응. 이제 부동산 임장 가고 계약서 쓰고 집들이까지.
음. 오, 그 여기 집 볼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마곡 집 관심 있는데 <laughs> 대리 만족해야겠다. <laughs> 유튜브 잘 되면은 저 꼭 초대해 주세요.
어, 당연히 초대.
네. 아, 진짜 안 초대 안 하면은 개삐질 거예요.
아니, 무조건 나와야 돼요, 딩사장님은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
아, 근데 그럼, 그럼 좋지 뭐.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저희가 재능 기부 교환하기로 했잖아요.
네.
근데 솔직히 저는 중구매대행 기본기는 다 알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일 대일로 교환하기에는 좀 내가 억울하단 말이지.
아니요, 아니요.
아유, 진짜 억울해. 그래서 뭐, 뭐 하나 내가 더 받아야겠어.
<laughs> 퓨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제가 퓨마 <laughs> 선물 선물.
선물. 어? 퓨, 퓨마 선물? 뭐 선물 뭐 받은 거 있어요?
제가 아까 받은 게 있거든요. 그거 그러면은 바로 선물해 드릴게요.
오, 오케이 오케이 콜 콜.
<laughs> 걸.
성사. 이거 허접한 거 주면 진짜 안 돼요.
아, 진짜 누가 봐도 탐날걸요?
어, 그럼 바로 지금 사러 가요.
어, 바로 콜.
어, 콜, 콜 갑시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음? 뭐, 뭐였지?